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공정한 소통의 중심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십일월 구일 점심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레이더 당국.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내외 소식을 전해드리는 십일월 구일 화요일 레이더 당국의 진행을 맡은 최은별입니다. 희망키움넷 서포터즈 모집을 안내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유재산 개발 활용 아이디어 국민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재학생 인권실태 및 의식조사를 안내합니다. 재학생 홍보대사 날개단대 십오 기 모집을 안내합니다. 희망키움넷 서포터즈 모집을 안내합니다. 모집 대상은 수도권 거주 대학생 및 휴학생이며 모집 분야는 기획팀, 홍보팀, 웹사이트 관리팀입니다. 활동 기간은 이번, 이번 십일월부터 내년 유월까지이며 모집 일시는 십육일 화요일까지 일 차 서류 제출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단법인 희망키움넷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유재산 개발 활용 아이디어 국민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공모 대상은 국민, 공무원 누구나이며 공모 기간은 십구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작품 심사는 십일월 예정이며 발표는 십이월 예정입니다. 시상 내역은 응시작 중 심사를 통해 열여섯 건을 선정하며 대상은 오백만 원 캠코 사장상 수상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자산관리공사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재학생 인권실태 및 의식조사를 안내합니다. 설문 대상은 단국대학교 학부 재학생이며 설문 기간은 이십팔일 일요일까지입니다. 참여 방법은 포털, 영웅스토리, 설문, 진행 중인 설문, 이천이십일 년 재학생 인권실태 및 의식조사이며 혜택은 영웅스토리 마일리지와 스타벅스 쿠폰 추첨 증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재학생 홍보대사 날개단대 십오 기 모집을 안내합니다. 모집기간은 십이일 금요일까지이며 활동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입니다. 모집 분야는 크리에이터, 영상, 디자인 사진, 에스엔에스 관리자이며 활동 혜택은 학기별 봉사장학금 지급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하이트 진로 장학생 모집을 안내합니다. 대상 학교는 수도권 사 년제 대학교이며 대학 성적은 총 평점 평균이 삼 점 영 이상이어야 합니다. 지원 금액은 연간 백만 원이며 접수기간은 십이월 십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지원 방법은 지원서 및 증빙서류, 등기우편 접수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레이더 당국을 마칩니다. DKBS. 그럼 저는 최유리의 바람과 로고송 듣고 상상력을 자극하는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의 지루함을 달래줄 코너 상상 곱하기로 돌아올게요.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디케이비에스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디케이비에스 누구보다 정확하게 디케이비에스 공정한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디케이비에스.
상상 곱하기.
I messed up tonight. I lost another fight. Lost to myself, but I'll just start again. I keep falling down. I keep on hitting.
길을 걸을 때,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릴 때, 집에 가는 지하철 안에서 저는 가끔 혼자만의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곤 해요. 내 손만한 작은 핸드폰 대신 나의 지루함을 채워줄 상상력. 만약에로 시작했지만 진지하게 고민하게 만드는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의 머릿속을 차지할 코너 상상 곱하기. 안녕하세요. 저는 십일월 구일 상상 곱하기 진행을 맡은 최은별입니다.
And then I'll start again. No, I won't leave. I wanna try everything. I wanna try even.
처음이라기엔 너무 길을 이미 다 아는 듯이 우연이라기엔 모두 다 정해진
가끔 저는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며 시간을 보내기도 해요. 이런 상상을 왜 해? 혹은 나도 그런 생각 자주 해 라며 반응이 나뉠 것 같습니다. 나른한 점심시간 저의 이야기를 들어보지 않으시겠어요?
습관들이 내게로 가는 길을 내게 알려줘. 처음이라기엔 너무 길을 이미 다 아는 듯이 우연이라기엔 모두 다 정해진 듯이.
오늘 상상 곱하기에서는 만약에 내가 지금 여행을 간다면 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마지막 해외여행이 벌써 이 년 전인데요. 해외여행은 고사하고 국내 여행도 제대로 즐긴 적이 참 오래된 것 같습니다. 만약 지금 당장 여행을 갈 수 있다면, 음, 저는요.
마음 아픈 이별을 안 했었더라면 네 뒤를 따라 걷던 곳 너가 떨어뜨렸던 곳 위태롭던 시간 속 서로를 기다려왔어. 운명이라고 하기엔 이럴 수 있다 생각해. 우연이라고 하기엔 설명이 필요한 것 같아.
지금 듣고 계신 학우 여러분은 마지막 여행이 언젠가요? 개강하고는 학교 다니느라, 방학에는 코로나로 인해 거리두기 하느라 아르바이트 하느라 참 바쁘죠. 저도 최근에 간, 제일 최근에 간 여행 아닌 여행이 춘천에 다녀온 것이랍니다. 올해 여름에 아는 언니와 함께 춘천에 사는 친구를 보러 잠시 다녀왔어요.
I do, I do, I do. Take you, take you, take you to be my morning Noon at night. And I knew, I knew, I knew that you, that you, that you would show me dizzying high.
무더운 여름에 잠깐 다른 지역 다녀온 것이지만 저에게는 큰 리프레시가 되더라고요. 좋은 사람들과 보내는 좋은 시간이었기에 다시 힘내서 현생을 살 용기가 됐죠. 저는 춘천에서 유명한 닭갈비는 당연히 야무지게 즐겼고 감자빵이라는 것도 먹고 왔답니다. 처음 먹어본 빵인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I feel lightheaded. Is it 'cause I'm way up high? Or maybe it's 'cause you said I could be your guy. I was living in the shadow.
I would need a million words if I tried to define all the things you mean.
또 햇빛초원이라는 양떼 목장도 다녀왔는데 푸르른 하늘을 보니까 마음이 정말 상쾌해졌답니다. 또 드넓은 초원 위에서 한가로이 풀 뜯고 있는 양들을 보니까 행복하다는 감정이 하루를 꽉 채워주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 또 춘천에 가고 싶어지네요. 겨울의 춘천은 또 어떤 매력이 있을지 기대됩니다.
And I'll always be the same. We'll be dancing the same groove when we're ninety-two, the same as seventeen. And I'll never lie to you. Just don't you hold back on me. I wanna love you as strong
아, 말하다 보니 저 이번 여름에는 그래도 꽤 많은 곳을 다녀왔어요. 인천 바다도 드라이브 다녀왔고 제주도도 즐기다 왔죠. 땀이 주르륵 나는 날씨긴 했지만 방학 동안의 이런 짧은 여행이 저를 지금까지도 행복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제 제주도 여행 얘기도 잠시 해볼까 하는데 한번 들어주세요.
like an angel. You do something to my mind. I could see a thousand years when I'm looking in your eyes. Promise you never change. And I'll always be.
It's my baby. It's my love. Touching you slowly, love how you hold me. I was a player.
이번 여름방학에 저는 친구와 단둘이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어요. 일주일 정도 여유롭게 즐기다 왔답니다. 하루하루가 정말 행복하고 배부른 시간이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는 장소는 소길리라는 곳이에요. 소길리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애월읍에 있는 한 산촌 마을이죠.
Memories. Ooh. Guess summer got the best of me. Ooh. Chef B with the recipe, yeah. But with you is a better me. I guess what I'm saying, I guess what I'm saying, I guess what I'm
네가 사랑한 것들을 기억할게. 함께 기다릴게. 영원한 사랑을
정말 말 그대로 산촌인데 고즈넉한 분위기와 여유로운 동네 주민들이 저까지 아늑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높은 건물 하나 없지만 낮은 담벼락과 커다란 개들이 그 어느 것보다도 부러웠답니다. 그 마을에 있는 아주 작은 동네 카페에 가서 작은 서점에서 산 책을 한참 읽다 왔어요. 그 순간이 제 이번 제주도 여행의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알 수 없던 나야. 사랑해 더 많이 사랑할 네 모습 낯설지 않게
저는 겨울에 제주도를 한 번도 즐겨본 적이 없는데 올해 겨울에도 제주도를 갈 수 있다면 소길리는 한 번 더 꼭 가려고요. 맛있는 음식도 정말 많이 먹어서 한 오 킬로그램은 찌고 왔답니다. 여러분은 제주도 여행 가본 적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어떤 순간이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허락해준다면 그래준다면 다정한 표정을 지어줄게. 이제서야 네 맘을.
You're going too far this time. The way you talk to me, the way you look.
이렇게 제 최근 춘천, 제주도 여행에 대해서 떠들어 봤습니다. 만약 지금 어디라도 갈 수 있다면 저는 고민에 한참 빠질 거예요. 소중한 사람들과 소소한 국내 여행을 갈지, 한번 아주 멀리 해외여행을 떠날지. 그래도 오늘은 비행기를 안 탄 지 너무 오래됐으니 해외여행 상상을 한번 해보죠.
넌 왜 똑같이 말할 수 있을까 우리 엄마 아빠 앞에서 I'm not just a little baby 우리 엄마 아빠 앞에서.
저는 비행기 멀미가 심한 편이라 장시간 비행은 두려워서 멀리 나가본 적이 없어요. 제일 오래 탄 비행시간이 고작 네 시간, 네 시간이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 수 있다면 저는 호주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 호주는 아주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참 자유로운 나라죠. 이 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작은 대륙이자 여섯 번째로 넓은 나라라고 합니다.
The way you talk to me, the way you look at me, 너무 날카로운 말투에 정신이 혼미해. When you talk to me, the way you look at
제가 왜 호주 여행에 가고 싶은지 지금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하고 여러분도 아시듯이 호주는 굉장히 다양한 문화가 섞여 있고 다채로운 축제와 행사 역시 호주 하면 빠질 수 없죠. 근 이 년간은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모여 즐기는 축제는 잘 볼 수 없었잖아요. 그래서 아주 큰 페스티벌을 즐기고 싶답니다.
그만 나오려 해요. 미움을 사랑할 수 있나? 떠나가는 소리가 아름다워 난.
또 호주 하면 다양한 동물도 생각나는데요. 아까도 말했듯이 호주는 하나의 대륙 전체가 나라인 만큼 굉장히 넓고 넓은 만큼 고산지대, 열대우림, 사막까지 다양한 환경을 볼 수 있답니다. 다양한 환경 덕분에 독특한 동물, 생물들도 쉽게 볼 수 있죠. 신기한 점 하나 알려드릴까요? 호주에는 남극 대륙과 마찬가지로 고양이과가 서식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호주는 엄청 많은 해안가가 있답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베란다로 나가서 바닷가를 보는 상상만 해도 힐링이 저절로 되는데요. 비릿한 바다, 바닷 냄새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하루하루가 여행 온 기분일 것 같습니다. 바닷가 하면 빠질 수 없는 서핑. 전 사실 아직 서핑을 타본 적이 없어요. 언젠가 꼭 배워보고 싶은 스포츠랍니다.
Friday night is every day.
Feels so good to feel this way. Don't you bail on me, 'cause I'm counting on you.
아차차, 호주에 대해 말하자면 이것부터 생각나실 수도 있겠네요. 바로 호주의 랜드마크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이 오페라 하우스의 웅장하고 아름다운 외관이 참 유명하죠. 저도 오페라에 대해선 잘 모르지만 한 번쯤 꼭 실제로 가보고 싶어요.
We can go and have some fun. And don't hesitate to tell me, you know I want you by my side. So don't you bail, don't you bail on me, 'cause I'm counting on you. Don't stop the beat, 'cause I like how you move. Don't bail on me, 'cause I'm counting on you.
I should've known better. I wasn't trying hard enough. I know that it matters to you, you. Yeah, I can do better. So let me give you what
그리고 아까 제가 말했듯이 호주는 땅이 참 넓은 나라인데요. 넓지만 인구 밀도는 낮기 때문에 참 여유로운 모습이 저절로 떠오른답니다. 우리나라의 도시 역시 멋있지만 저는 가끔 높은 빌딩과 자동차로 빽빽한 도로를 보면 숨이 막힐 듯이 답답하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호주에서 넓은 해안도로와 푸른 공원을 숨가쁘게 달려보고 싶습니다.
moves like I love you. Yeah, I'm wearing blue like I love you. I know what you're craving for, so what are you waiting for? Baby, I'm on you like I love you. I gotta confess.
당연히 호주 말고도 가보고 싶은 나라, 한 번 더 가보고 싶은 도시는 정말 많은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호주에 관해 얘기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장 여행을 갈 수 있다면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 해외든 국내든 지금 당장 힐링이 필요한 요즘입니다.
All alone, I'll be yours till break of dawn. So baby, tonight, let's run all the red lights. The heat is on, we're breathing slow. I'll take you where you wanna go.
다 그댈 위해 시 한 편을 쓰겠어. 다 그대에게 못한 얘긴 많아. 차마 그때 하지 못했어.
저는 소중한 가족들, 친구들과 마음껏 웃고 떠들고 또 맛있는 음식 배불리 먹는 여행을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 학기 종강만 하면 겨울에 원 없이 놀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듣고 계신 학우 여러분은 겨울방학에 무엇을 할 생각이세요? 저랑 같이 공유해요.
떠오르는 말 단 한마디지만 종이 위에
덧없는 꾸밈을 더해 볼품없는 솜씨로 시 한 편을 쓰겠어. 사랑해요.
지금까지 제가 만약 내가 지금 여행을 간다면 이라는 주제로 행복한 상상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는 쌀쌀한 공기가 옷속을 파고드는 요즘, 오늘의 상상 곱하기 에피소드 팔은 어떠셨나요? 그럼 에이제이알의 버머랜드 듣고 다음 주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 안녕!
차마 그때 하지 못했었던 오래된 내 마음일지라도 받아주길 바래요. 사랑한다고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By my lamp, here I am. Better nix my summer plans. By my lamp, give a cheer. 'Cause you're only going up from here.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지다원, 기술 임혜원, 진행 최은별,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